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분기로서 인도하며 양식 주시기를 바라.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신 바라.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사망 권세 이기도록 지켜주시기를 바라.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신 바라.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한 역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상 섬기지 말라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삶이 되는 저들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국정을 맡은 대통령과 나라를 지키는 국군 장병들 위에, 우리 백석교회에서 기도하며 후원하는 후원자들 위에, 저 북한의 불쌍한 우리 형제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